자, 이번에 진행할 퀘스트는 어, 흔히 이제 목 없는 기사라고 불리는 듀라한과 관련된 퀘스트입니다. 자, 이 퀘스트는 이제 메인 퀘스트 왕성의 수도를 어, 수주해서 이 베르노스에 도착을 한 그 시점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퀘스트인데, 원래는 이 베르노스 이 부민구역에 있는 국경 감시단장의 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국경 감시단장의 집. 이 집에서 이제 국경 이제 감시단장인 그레고르하고 먼저 이야기를 한 뒤에 이제 루돌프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정도 시간을 보낸 후에 이 집 앞에 있는 그 감시단장의 부인 마르기트와 이제 대화를 하면 의뢰를 원래 수주할 수 있는 게 원래는 이제 정상적인 루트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대부분은 저도 그랬습니다만 일 회차에서 이 퀘스트를 초반에 이제 발동을 안 하고 아마 시간이 좀 뒤, 그러니까 좀 흐른 뒤에 여기를 이제 찾아와서 이 퀘스트를 수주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저 역시 그랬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퀘스트를 어떻게 수주를 하냐면, 자, 일단 그 감시단장 부인인 마르기트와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深い 意味はないのですが。ひょっとして各社様でいらっしゃい ますか？あなたの噂は聞いておりますわ。噂の出所は私の主人でしょうけれど。今日は主人にご用でしょうか。今は任務で出ておりまして、いつ戻るかはわかりませんの。大罪人の墓地跡のデュラハン討伐を仰せつかったそうで、無事に戻ってくれればいいのですけれど。
자, 이렇게 이제 남편이 이미 출정을 나갔고, 자, 무사하길 바란다라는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퀘스트는 여기서 일단, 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퀘스트를 발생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그거는 감시단장 집 근처에 있는 이 부민구역에 이제 분수대가 있어요. 여기 표시를 해놨는데, 이 분수대로 가보면은
荒くれ者ばかりで。
한 남자가 서 있는 걸 볼 수 있고, 다가가면
ルードルフ様の色好みにも困ったもんだ。今度は監視団団長の奥方に目をつけたらしい。
자, 루돌프라는 사람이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다. 그리고 아까 봤던 그 마르기트 감시단 단장의 부인에게 흑심을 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妻を喜んで人に渡す奴はいないだろう。そりゃ当然団長だって断ったさ。だが、それで引き下がるルードルフ様じゃない。いつもの手を使ったんだ。あろうことか、デュラハン討伐を団長に命じたのさ。団長は昨夜出立したよ。かわいそうだが、まず生きて帰ってこられんだろう。それがルードルフ様のやり口なんだ。ご立派なお方だろう。
자, 루돌프에 관한 예, 수상적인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상태에서 다시 그 감시단장 부인 마르기트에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항상 이 앞에 있어요. 마르기트는 집 앞에.
ええ、主人はデュラハン討伐に向かっていますの。主人にご用ならまた別の日にお越しください。
여기서 이제 루돌프에 관한 이야기를 물어본다. 아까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 선택지가 뜬 겁니다.
え？ルードルフ様ですか？近頃よくうちにお見えになりますわ。
마르기트는 전혀 알지 못하고 있죠. 루돌프가 무슨 수작을 부렸다는 걸.
そうですね。主人が任務に出る少し前くらいから。でも、どうしてそんなことを？主人と何か関係がありますの？
자, 루돌프의 수법에 대해 이야기한다.
そんな、まさか、グレゴル。各社様、お願いです。どうか主人を助けていただけませんか。お礼は必ずいたします。彼が助かるなら何でも差し上げますわ。ですからどうか、主人を。
자, 수락한다.
ああ、感謝いたしますわ。でしたら急いで、主人の命をお救いください。
助けを求める人のところに向かいましょう。
자, 이렇게 이제 부부의 연이라는 퀘스트를 수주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그 듀라한 토벌을 간 이제 그레고르를 구해주러 가야 되는데 어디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안개 스본이라고 있어요. 거리가 조금 되긴 하는데 이 안개 스본에서 여기 대역자인의 묘터 여기 가면 이제 듀라한과 이제 싸우고 있는 그레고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퀘스트 주의해야 할 점이 방금 퀘스트를 수주한 시점, 이 시점으로부터 이제 게임 내 시간 오 일에서 육 일 안에 time limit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 오 일에서 육 일 안에 여기 도착해서 그레고르를 구해야 합니다. 그 시간을 보내면, 그 이상 보내버리면 그레고르는 이제 사망 처리되면서 이 퀘스트가 실패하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 여기 안개스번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개스번으로 이제 도착을 하면은, 자, 이제 그레고르를 찾아서 이 대역죄인의 묘터로 가야 되는데, 자, 자, 안개스번에 들어가면 이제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이 안개가 시야를 굉장히 제한하기 때문에 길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 약간의 노하우가 필요한데, 일단 제일 좋은 방법은
一 旦この話は置くとして、荷物重くないですか？
자, 퀘스트를 안내할 수 있는 혼을 따라가는 방법이 제일 좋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는, 자, 맵을 보시면은 앞에 여기 이걸 화로라고 해야 되나요?
いつもグ レゴル殿を 助けるためにも墓 地跡に行く必 要がありますね。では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ね。
화로?
得意げ ですね。
자, 요거를 참고해서 이것만 따라가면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言うか らには任せますよ。未発見 の忘れられたリムストーン情報はいかがです か？
자, 보세요.
場所なら私が案内できますよ。
자, 혼의 안내를 따라가지 않고 이 화로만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뭐 encounter 전투가 발생해도 그냥 데리고 쭉 가세요. 그 목적지에 도착하면은 그 그레고를 포함해서 다수의 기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같이 싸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화로를 계속 참고하면서 계속 진행합니다.
ここにファンタズムが。注視しましょう。
こいつへの氷攻撃は無駄 にな りま すよ。
자, 이제 거의 다 왔죠? 자, 저 언데드 몬스터들도 뭐 다수 있고 상당히 뭐 귀찮은 몬스터들이 많은데, 자, 일단은 다 그냥 끌고 갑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이제 화로까지 다 진행을 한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로 이제 방향을 틀어요. 그리고 저 아래쪽을 보시면은 저기 이제 듀라한과 싸우고 있는 그레고르 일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자, 동료들을 다 come 오라 그러고 이 상태로 합류를 합니다. 자, 듀라한은 이제 일정 시간 한 이 분인가 싸우면 도망가는데, 만약에 그 얘를 쓰러뜨릴 전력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잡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보상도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세요. 여기서 어차피 동료들도 지금 자, 엔피씨 동료들도 많고 그래서 뭐 화력만 나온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이놈이 도망갈 그 틈만 안 주면.
私も全力でいきますよ。
자, 거의 다 잡았죠? 자, 웬만하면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듀라한을 처리를 하고, 자, 잊지 말고 보상도 챙겨주세요.
信じられん。デュラハンを撃った上に生き残れるとはな。しかし、どうし たもの。
야, 우리 메인폰 좀 챙겨줘라, 야. 뭐 공마냥 차고 다니지 말고.
実は、もう生きては戻れまいと思ってな。妻に宛てた遺書を持参していたのだ。
쟤 어떡하냐, 뒤에. <laughs>
いよいよ戦況が悪くなって、ちょうどお前が来る直前にその遺書を部下に持たせて送り出してしまった。今生の別れを綴った手紙が届いたところに本人が戻るというのも、間の抜けた話じゃないか。まあ、生きて帰ればあいつも許してくれるか。となると、急いで帰らなくてもな。できれば遺書より先に到着したいところだよ。まだ礼を言ってなかったな。ありがとう。この恩は絶対に忘れんよ。
考え、そこ何かあるのでは？
자, 이렇게 그레고르를 구하고,
よく見て判断すべきですね。
자, 보상도 챙깁시다.
さすがは各社様です。またもこの世界においでとは。
아니, 그, 얘는 무시하고, 자, 챙길 수 있는 거를 다 챙겨줍시다. 여기서. 자, 그리고 탐구심의 증거도 여기 있어요. 이거 하나 덤으로 챙겨주시고,
こんな場所にもあるんですね。
자,
苦労の末、これを手に入れた時はこれです。
자, 여기 아이템들을 다 챙긴 이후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いい ですね。これは我が異界のマスタ ーに伝える べき情報ですよ。
자, 그레고르는 이제 알아서 집까지 돌아갑니다. 그러면 우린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중요한 게 퀘스트가 갱신이 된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레고르의 안부를 베르노스의 미르게트에게 보고한다. 이, 이게 떠야 됩니다. 자, 이게 뜨기 전에 이동을 해버리면 여기를 한번 더 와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자, 퀘스트가 갱신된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파밍까지 단 한, 한 상태에서, 자, 우리는 자, 찰나의 비석을 사용해서 그냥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そこから調合素材を採取できそうです。
移動成功です。周囲はどうなっていますかね。
자, 이대로 이제 곧바로 이제 그 부인에게 한번 찾아가서 보고를 해보도록 합시다.
ああ、各社様、どれだけ感謝してもしきれませんわ。
자, 가보면, 자, 찰나의 비석을 써서 날라온 우리보다 더 빨리 왔어요. <laughs> 아까 유서보다 더 빨리 가야 된다고 했는데 단장님도 찰나의 비석을 쓰신 게 아닌가.
まったくだ。お前がいなければ生きては戻れなかっただろう。だが問題はルードルフ様だな。これであっさり引き下がるような方じゃない。
야, 루돌프가 이제 얘 부인을 약간 이제 점 찍어서 얘 일부러 그레고르를 사지로 모른 건데,
次は何を命じられるやら。
그렇지.
あら、ご存知ありませんの？
하지만
ルードルフ様はお倒れになりましたわよ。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
何？
나니?
何でも、頂き物のワインか何かに毒が入っていたのですって。
어? 뭔가 미심쩍죠?
別段驚きはしませんでしたわ。敵の多いお方だったようですもの。
예, 아마도 대충 그려집니다. 마르게트가 손을 쓴 게 아닌가.
確かにあの方ならばそうかもしれんが。
ええ、因果応報というのでしょうか。
예, 방금 대사에서 이제 확신을 얻었습니다. 어이구, <laughs> 무서운 여자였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피엔딩이 되고 퀘스트는 마무리됩니다.
何もな感謝する。
짤막하게 고맙다. 자, 어쨌든 이 퀘스트는 여기까지가 마무리입니다.